몬스터볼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?
포켓몬 장난감.
장난감 뭐 포켓몬인데 어떤 거 들어있을 것 같아요?
피카츄.
피카츄 맞아요. 정답. 피카츄. 그래서 제가 뺐어요. 되게 귀엽죠?
아, 귀엽다.
아, 귀엽죠?
아, 귀엽다.
스펀지예요. 피카츄 스펀지인데 이 친구가 몬스터볼 잘 갖고 있어요?
네. 네.
한번 확인해 볼래요? 피카츄 이상 있나? 여기 중간에 버튼 있는 거 알아요? 거기 가운데 보면 버튼 하나 있을 거야.
버튼이요?
착한 사람만 보이는 버튼. 여기에.
여기.
손 펴줘. 여기 버튼 딱 눌러준 다음에 잘 비벼주면 늘어나는 거 보여? 후 불어볼래? 버튼 눌러주면 두 마리가 돼.
오! 뭐야?
뭐야? 확인해봐요. 대박. <laughs>
뭐야, 개 신기해.
버튼 눌러준 다음에 잘 봐요. 잡아서 비벼주면 늘어나는 거 알아요? 피카츄? 후 불어볼래? 후 불어주면 두 개가 돼.
우와. 뭐야?
뭐야? 뭐야? 확인해봐요. <laughs>
잠깐만요. 진짜 신기해.
진짜 신기하죠? 잘 봐요. 하나는 제가 왼손에 잘 잡고 하나는 손 펴줄래요? 하나는 꽉 잡아줄래요? 움직이지 않게? 여기 피카츄 한 마리는 제가 왼손에 잘 잡고 한 마리는 꽉 잡아줄래요? 움직이지 않게? 친구도 손 좀 이렇게 꽉 잡아줘. 이제부터 피카츄 순간이동 할 거니까 잘 봐야 돼요. 제가 한번 쳐준 다음에 제가 한번 입김으로 불어준 다음에 잘 봐요. 비벼서 날려주면 사라지게 돼. 뭐야? 확인해 볼래?
우와.
<laughs>
야, 뭐야?
사라지게 돼. 확인해 볼래?
뭔데 이거? 와! 대박.
이게 어떻게 돼? 이게 어떻게 돼요?
사라졌어. 뭐야? 확인해 볼래?
잠깐만, 무서워.
뭐야? <laughs> 뭐야? 이동했어.
뭐야, 신기해.
되게 신기하죠? 네. 갖고 있어요, 몬스터볼 이거는.
아, 땀나요.
손 펼쳐줄래요? 손에 땀나? 순간이동에 있는 이거 한번 보여주면 사람들이 한 번 더 보여달라 그러거든요? 천천히 보여줄까요? 빨리 보여줄까요? 천천히 보여줄까요? 빨리 보여줄까요?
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, 오케이, 천천히.
천천히? 잘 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보이죠?
네.
여섯, 일곱, 여덟. 이동하는 거 봤어요? 후 불어볼래요? 아홉, 열.
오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동하는 거 봤어요? 후 불어볼래요? 아홉, 열.
어떻게 하신 거예요?
뭐야?
진짜 먹은 거 아니야?
뭘 먹어? <laughs> 이동하는 거 봤어요? 후 불어볼래요? 아홉, 열.
오! 어떻게 한 거예요?
뭐야? 순간이동한 거야. 피카츄가 제가 한 게 아니라 피카츄가 순간이동한 거야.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하나는 다시 한번 제 왼손에 잘 잡고 하나는 주머니에 잘 넣어줄게요. 피카츄가 어떻게 하면 몬스터볼로 들어가는 줄 알아요?
몰라요.
피카츄한테 가라 몬스터볼 크게 외쳐줄래요? 부끄러워하지 말고.
가라 몬스터볼.
잘하네. <laughs> 잘 봐요. 가라 몬스터볼 해주면 실제로 진짜 들어가게 돼.
피카츄 가라 몬스터볼.
여기 피카츄 여기 있어.
피카츄 가라 몬스터볼.
<laughs> 잘 봐요.
어?
날려주면 사라졌어.
말도 안 돼! 가라 몬스터볼.
잘하네, 친구. <laughs> 잘 봐요. 후 불어주면 피카츄가 사라졌어. 뭐야? 진짜 들어갔거든요?
에? 에?
뭐하죠? 아니, 손 맞아.
넵.
확인해보게 되면 몬스터볼 안에 들어갔거든요, 피카츄?
없는데요?
확인해보게 되면 한 마리 들어갔죠?
이걸 보여 있네.
확인해봐.
우와.
빼줘.
우와.
신기하죠? 몬스터볼 비어있죠?
우와.
다시 한번 덮어준 다음에 갖고 있어요, 몬스터볼. 잘.
넵.
피카츄 마술 하다가 피카츄한테 제가 간식을 가끔 주거든요. 잘했다고?
네.
간식 뭐 주는지 알아요?
전기 아닌가?
나뭇잎이 아니라 사과. 사과 좋아해, 피카츄.
아, 우와, 네.
피카츄가 사과를 이제 가끔 먹기도 하는데 왼손에 피카츄 한 마리 잘 잡고 사과는 꽉 잡아줄래? 움직이지 않게? 친구도 꽉 잡아주세요, 이렇게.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쳐준 다음에 후 불어볼래? 다시 한번 비벼주면 피카츄가 사과 먹기 위해서 들어갔어.
말도 안 돼, 설마.
그래서
미쳤나봐!
사라지게 되고 확인해볼래요?
우와! 우와, 너무 신기해!
<laughs>
아, 꽉 잡고 있었는데.
확인해봐요. <laughs>
나 사과 하나만 들고 있어.
사과 먹으려고.
말도 안 돼! 반응 미쳤나봐.
신기하죠?
리얼 신기해.
네, 신기하죠? 머리 색깔이 똑같은데 사과랑? <laughs> 신기하죠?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사과는 주머니에 잘 넣어주고, 사과는 제 주머니에 잘 넣어주고, 피카츄 한 마리 더 빼서 두 마리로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한 마리 뺐는데 몇 마리죠? 몇 마리 잡았죠?
두 마리.
두 마리 피카츄는 이 친구가 잘 갖고 있을래? 움직이지 않게? 그 다음에 갖고 있어요, 이렇게. <laughs> 뭐 할 거냐면 이제 피카츄가 순간이동하는 게 여러분 눈에 안 보일 거야. 착한 사람은 가끔 보이기도 하거든요. 여기 어깨에 피카츄 한 마리 있는데 보여요? 여기? 어깨 한 마리 올라가 있었어 아까. 보여?
네. 아, 보이는 것 같아요.
아니에요?
보이는 거 같아?
너무 잘 보이는데?
어디 아픈 거 아니야?
아니, 왜 그러세요?
<laughs> 잘 봐. 여기 피카츄 한 마리 잡은 다음에 올렸어 제가. 피카츄 한 마리 튕겨주면 여기 점프해서 방금 들어갔거든요. 튕겨서 날려주면 피카츄 한 마리가 점프해서 들어갔거든요. 여기 있는 친구가 하나 둘 셋 외친 다음에 손 펴봐.
하나, 둘, 셋. 아, 미쳤나봐. 어떻게 저기가 돼? 하나, 둘, 셋. 오! 오!
와!
<laughs>
무서워.
뭐야, 피카츄 이동했어. 세 마리가 됐어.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한 마리는 제 손에 잘 잡고 두 마리는 주머니에 넣어줄게요. 들어갔죠? 피카츄 어떻게 하면 들어간다고? 몬스터볼로?
가라 몬스터볼.
네, 크게 외쳐줘.
가라 몬스터볼.
<laughs> 잘하네 이 친구. 거의 포켓몬 마스터네. 포켓몬 마스터. 잘 봐요. 후 불어주면 다시 한번 피카츄가 들어갔어. 큰 소리로 가라 몬스터볼 해줘요.
가라 몬스터볼.
<laughs> 잘했어 이 친구. <laughs> 잘하네. 후 불어주면 다시 한번 들어갔거든요. 피카츄가 진짜 사라졌어.
아니 근데 진짜 아니야 근데 여긴 어떻게 들어가는데?
뭐야? 손 모아줘. 손 모아줘. 진짜 들어갔거든요. 확인해보게 되면 아까 진짜 아무 느낌 안 났어요? 몬스터볼 들어간 느낌?
네. 네.
열어봐. 열어서 확인해볼래?
아니 야 여긴 어떻게 들어가는데?
들어갔어 진짜로.
와 이거 진짜 거짓말 같아.
<laughs> 거짓말 같아. 케이스 열어서 확인해볼래?
아, 나 진짜 싫은데? 아, 진짜 있어. 어, 신기해. 아까
아까 없었어요. 빈통이었어요. 아까 닫아주고.
오.
좀 신기하다.
신기하죠?
네.
이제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은 뭐 할 거냐면 피카츄가 이제 진화하는 거 알아요? 진화?
네.
진화하면 뭐가 되죠? 피카츄 진화하면 뭐가 되죠?
피추?
어?
아니. <laughs> 라이츄, 라이츄, 라이츄.
피추가 뭐야? 라이츄가 되잖아요. 피카츄 잡아서 후 불어볼래?
후.
친구도 후 불어주면 진화하는 거 알아요? 피카츄가?
몰라요.
비벼주면 피카츄가 점점 커져서
뭐야? 뭐야?
야 뭐야?
라이츄로 돼요. 뭐야?
뭐야?
만져봐.
뭐야?
귀엽죠? 뭐야?
개 신기해.
우와 야 진짜 신기해.
피카츄 이렇게 비벼주게 되면 피카츄가 커지고 있는 거 느껴져요?
오, 네. 우와! 우와!
라이츄가 됐어.
우와!
만져봐요.
오, 대박.
진짜 커졌어.
개 신기해.
신기하죠?
이거 진짜 신기하다.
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.
만져봐요, 만져봐요.
우와.
<laughs> 진짜예요. 진화했어. 귀엽죠?
신기해 이게 뭐야? 근데 너무 귀엽다.
<laughs> 귀엽죠?
오 이거 가짜 손 아니에요?
신기하죠? 진짜 손이야. <laughs>
진짜 무서워요.
이럴 때 필요한 거 뭔지 알아?
네?
박수. 와,
아, 레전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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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쇼킴 매직.
우와.
피카츄가 어떨 때 몬스터볼로 들어가는 줄 알아요?
안 들어가지 않나?
아플 때 들어가지 않아요? 힘들 때?
네, 아플 때나 힘들 때. 지금 딱 힘들 때야. 가라 몬스터볼 해줘요, 빨리.
가라 몬스터볼.
<laughs> 가라 몬스터볼 해주면 진짜로 들어갔거든요. 피카츄가? 없어. 피카츄 가라 몬스터볼 해줘요. <laughs> 빨리 빨리 해줘.
가라 몬스터볼.
아니 대충 하지 말고. <laughs> 가라. <laughs> 친구 현타 온 거야?
제가 해야 돼요.
아, 예, 빨리 해줘.
가라 몬스터볼.
<laughs> 본인이 지구라고 생각하고 가라 피카츄 가라 몬스터볼 크게 외쳐주면 들어갈 거야.
네.
외쳐줘.
가라 몬스터.
<laughs> 잘 봐요. 그대로 들고 있어. 한번 비벼주면 <laughs> 잘 봐요. 진짜 진짜 없거든요. 피카츄 한 마리 여기 위에 어깨에 있는 거 보여요? 착한 사람 보이기 때문에 안 보일 거야.
오케이.
보여?
아무.
착한 사람 보이기 때문에 보여?
아, 보여요, 보여요.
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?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은데? 잘 봐요.
2, 3, 우리 얼굴 올라가는 거 괜찮아요?
네네.
뭐 얼굴 이뻐서 자신 있어?
아니요.
<laughs> 아니에요?
네.
아니, 농담이고, 제가 이거 짧게 제가 영상 해서 올려줄 테니까 꼭 확인해요.
네.
꼭 확인하고 댓글도 달아줘야 돼요.
네. 감사합니다.
댓글 뭐라 달아줄 거예요?
와, 최고의 선배님.
<laughs> 최고의 선배님?
네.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와. <laughs>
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와, 고마워 친구들. 잘가. 파이팅.
저 성공하면 불러주세요.
잘가. 성공하면 떡볶이 사줄게. 잘가. <laughs> 고마워.
안녕하세요.